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바깥에 굉장히 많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비 피해 없길 바라고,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크루즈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판매되는 금액이 무려 330만 원인데 정말 가지고 있는 이 차량 성능이 어떤지 저와 함께 꼼꼼히 확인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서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외판 단순 교환과 미세누유 두 개가 찍혀 있는데 저랑 하부로 이동하셔서 정말 미세누유인지 누유인지 저와 함께 꼼꼼히 체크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하시죠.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네, 비교적 주행거리가 많은 편이나 그래도 하부에 지금 육안으로 보는 느낌은 굉장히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요. 이쪽에 멤버 쪽에 부식이 없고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현가장치 쪽도 어떤 특이사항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판단하건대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트레드, 신품급 타이어는 약 한 8mm 정도가 나타나는데 해당 차량 약 한 80% 정도의 트레드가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좌우측 편마모 없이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걸로 판단이 됩니다. 가운데 부분을 지나서 가장 중요한 이쪽 엔진과 미션 팬 쪽을 체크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부분이 이쪽에서 잠깐 잡아주시겠어요? 이쪽에서 보시면은 약간의 지금 미세 누유가 발생이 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수리할 단계는 아닙니다. 누유가 이렇게 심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미세 누유가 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미션 오일 팬 쪽도 약간의 오일 비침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미세 누유는 발생이 된 상태인데 지금 당장 수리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측 등속 조인트도 고무부트 손상 없이 구리스 누출이 없다. 고로 상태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조수석 쪽도 보시다시피 고무부트 손상 없이 상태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활대 링크도 고무 부싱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는 상대적으로 좀 덜 남아 보이는데요. 보시면은 4.09, 약 한 50% 정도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와 동일하게 편마모 없이 alignment 상태가 양호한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크루즈 차량 판매되는 금액이 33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성능은 괜찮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정말로 고객님 보시면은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릴 수 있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차주분과 좋은 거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엔진룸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back coast, hold back there in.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점검 시작할 거고요. 지금 저희가 이 엔진 오일 테스트기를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 앞에서 오일 양의 점도나 이런 부분들을 테스트를 해드리는데, 혹시라도 요 오일 테스트기를 보시고 똑같은 제품을 구매를 하시려고 하신다면은 요건 좀 제품을 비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오일 테스트기가 다 망가졌어요. 몇 번 쓰지도 못하고 지금 다 망가졌는데, 요 부분은 고객님들의 시청에 도움이 되시라고 해드리는 부분이지, 요거 따로 구매하셔서 보시면은 정말 이렇게 망가질 정도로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일 양은 적정한 오일 양으로 확인이 되는데, 센서에 오일을 묻혀서 해당 차량 오일 교환 여부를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7단계에서 8단계 사이 왔다 갔다 하죠. 9단계까지 한 1000km 정도 주행하시고 엔진 오일은 교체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지금 rocker arm 커버 쪽에 지금 미세누유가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약간의 그 미세누유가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진 캡을 열어서 엔진 오일의 관리 상태를 지금 보시면은 약간의 카본은 발생이 된 상황이지만 나중에 오일 교환하실 때 해당 차량 오일 폴리싱까지 드레인 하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정상량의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냉각수도 교체 시기가 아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되는 금액에 비해서 뭐 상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해당 차량 진단 테스트로 저희가 보지 못하는 부분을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엔진의 고장 코드, 감지 안됨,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해당 차량 idling 상태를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속도. 네, 보시다시피 지금 파형이 일정하게 흘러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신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내외는 양호한 idling 상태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고로 엔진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미션 쪽 고장 코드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미션 고장코드 감지 안됨. 고로 사람이 보지 못하는 이 테스터기를 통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더 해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잠깐 옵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아닌 요 키, 폴더형 키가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 화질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 운행하는 데는 불편함은 없을 걸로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해당 차량 가죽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실내도 330만 원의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내려서 운전석까지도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Did you forget your phone card? We'll buy one in the next small town. Get dinner at an IHOP, a shower at a truck stop. We'll listen to some Johnny Cash. Take my hand and don't look back, 'cause we're moving on. Pack back here, track
네, 외부 상태 점검해 드릴 건데요. 약간 본네트는 지금 광택이 약간 살짝 지금 날아간 상태인데 이 부분은 뭐 스톤 칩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헤드램프 파손이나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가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 초년생 분들도 그렇지만 데일리 카로 쓰시기에도 정말 손색 없이 깨끗한 상태에 정말 가격도 330만 원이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보게 되면은 이 차량에 거의 뭐 400만 원 초반 이렇게 거래가 될 텐데, 저희 배달의 딜러는 실차주 직거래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차주분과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면은 중간에 마진 구간 알선 딜러들이 벌어가는 수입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실차주와 다이렉트로 거래가 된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외관도 금액에 비해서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직접 보셨을 때도 만약에 비대면으로 구매를 하셨는데 마음에 안 드신다 하시면 3일 이내에도 단순 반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긍정적인 평가를 부탁드리고, 해당 차량 고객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릴 수 있는 실매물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크루즈 차량을 만나봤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Say hello to New York.